네, 하나도 안 아파요. 괜찮아요. 잠깐만, 피난 거 아니에요? 피난 거 같아, 여기는. 피난 거 아니야?
아, 따가워! 와, 겁나 따가운데? 나 괜찮을까 이거?
안녕하세요, 산소녀입니다. 자, 오늘은요, 원주 감악산에 왔습니다. 근데 오늘은 어떤 식으로 왔냐면요, 오늘은 맨발 산행입니다. 발바닥이 무지하게 따가워요. 지압이 장난 아니에요. 왼쪽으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원주 감악산은 어, 등산로 초입에 주차를 하시면 주차 요금이 있습니다. 삼천 원이에요. 저 삼천 원 주차 요금 냈거든요. 그리고 그 옆에 보시면 그 숲 해설가 선생님이 계세요. 그 선생님이 여기 등산로 그 폐쇄 구간이 있거든요. 그 폐쇄 구간도 설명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어, 길을 잃지 않게 길을 좀 설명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그 설명 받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겨울에 맨발 산행 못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맨발 산행을 왔는데, 여기는 전형적인 육산 형태로 되어 있어가지고 다 흙이고 모래바닥이에요. 가시죠. 가자고요.
아, 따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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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아 따가, 아 따가.
이 돌에 이끼 낀 것 좀 봐요. 완전 원시림이에요.
발바닥에 뜨거운 고통이 무뎌지고 있습니다. 지금 제 발바닥은요, 오랑우탄이 됐어요. 짠.
물 한 잔 먹고 갈게요.
아, 아니 이 암릉에 발바닥이 어쩜 이렇게 착 달라붙을 수 있어요? 아주 척척 달라붙어요. 와, 후. 지금 등산한 지 한 시간 십 분 만에 터진 조망이 나왔습니다. 아, 좋다.
감악산 정상석까지 이백 미터 남았나 봐요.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근데 점점 무뎌지는 것 같아요. 아프긴 한데 참을 수 있을 정도? 최근에 계속 무거운 배낭을 메다가 여기는 거리가 짧아서 제가 가벼운 배낭 메고 왔더니 와, 세상 세상 이렇게 편할 수가 없어요. 아주 몸이 이렇게 가벼울 수가 없어요. 거기다가 등산화까지 안 신고 맨발이라서 엄청 가벼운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전에 왔을 때 여기 정상석을 봤었는데 정상석을 찾아보겠습니다. 암릉에 달린 로프를 잡고 가야 돼요. 로프 잡고 올라가야 정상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돌에 새끼 발가락 칵 했어요. 칵. 아, 내 새끼, 내 새끼 발가락. 와, 아파.
정상석 가는 길이 너무 낭떠러지 쪽이라 지금 돌 타고 올라왔는데, 아! 오! 와! 아, 너무 멋집니다. 와, 너무 멋지다. 지금 요게 정상석이에요. 요거 요거. 요게 정상석이고 제가 그 위에 암릉 위에 올라와 있어요. 아, 내 발바닥 상태는요, 오랑우탄이에요. 오랑우탄. 계란 하나 까먹고 갈게요. 계란.
제가 생각하는 맨발 산행은요, 뇌가 열리고 뱃속이 편안해져요. 내 몸에 꼬여있던 오장육부가 풀리는 기분이 들고 산행이 끝나면 꿀잠을 잡니다. 그래서 여름이 오면 한 번쯤 맨발로 산에 올라요.
뿅! 오늘 비 온다고 했는데 어떻게 비가 이렇게 한 방울도 안 내려요? 햇빛이 쨍쨍해요 아주. 고생이 많다. 주인을 잘못 만나서.
참고로 원주 감악산 정상석은 제천시와 원주시 두 개가 있어요. 백대명산 인증은 둘 중에 하나만 해도 인증이 됩니다.
발바닥 안 아프냐고요? 네, 하나도 안 아파요. 괜찮아요. 응?
자꾸 여기저기서 지금 새끼 뱀들이 출몰하고 있어요. 제 발냄새를 맡고 왔어요 지금. 제 발냄새를 맡고 뱀 두 마리 봤어요 지금. 아, 이놈의 뱀 새끼들 진짜 날 자꾸 깜짝깜짝 놀래키네 이것들이. 아, 참 진짜. 뱀 발냄새를 맡고 온단 말이야? 아니, 내 발냄새를 맡고 온단 말이야? 참.
에? 발바닥이요? 아, 진짜 괜찮다니깐요? 진짜 지압이 확실하게 되니까 막, 막 너무 좋아요. 지금 속이 막 좋아지는 그런 기분이 들고 있어요. 안 아파요. 괜찮아요. 안 아파요. 네, 안 아파요. 지금 하산 중이거든요. 구름이 좀 까매졌네요. 이런 흙은 아주 발바닥이, 발바닥이 아주 촉촉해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아주 너무 좋아요. 막 짓이기고 싶은 그런 느낌. 아, 너무 좋아, 느낌이. 근데 엄청 짧다는 거. 끝나요, 저기서. 아, 느낌 너무 좋아, 이거. 그 대신 발바닥은 어떻게 된다? 오랑우탄 된다. 아, 아, 아니, 안 아파, 안 아파. 괜찮아요, 괜찮아요. 안 아파. 에, 에, 에. 나왔다! 발가락이요? 나 피난 줄 알았는데 피는 안 났네. 그냥 우랑우탄 됐어요.
자, 여러분, 저는 안전하게 하산을 마쳤습니다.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요, 피난 것 같아요. <laughs> 발바닥에. 아, 여기 한 세 시간, 길어봤자 세 시간 코스밖에 안 되는데 네 시간 이십 분 걸렸어요. 이거 완전 새까매졌죠? 이 피난 거 아니야? 잠깐만, 피난 거 아니야? 피난 거 같아, 여기는. 피난 거 아니야?
우랑우탄 됐어요. 안녕.